자, 선분 AB, AC, CD의 길이가 같아요. 이때 각 BAC가 100도예요. 삼각형 ABC에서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각 B와 각 C가 각각 40도로 같겠죠. 40도, 40도 더해야 180도가 되니까요. 자, 그럼 이제 깃발. 여기 각의 크기는 얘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 이용해도 되고요. 평각 180도에서 100도 빼니까 80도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여기가 80도면 선분 CD와 CA의 길이가 같으니까 각 CAD와 각 CDA는 140도로 같지요. 그럼 이제 마지막 이렇게 깃발, 전체 깃발이에요. 여기가 X고요. 여기는 D, 여기는 B. 자, 여기가 40도가 되고요. 여기는 80도가 되지요. 아, 여기 140도가 아니고 80도지요. 자, 그럼 우리가 원하는 각은 이 외각은 이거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으니까 따라서 각 X는 40도와 80도를 더한 120도가 됩니다. 자, 직각삼각형이 있는데요. 두 변의 길이가 같대요. 자, 그런데 삼각형 ABC에서 보면 C는 90도고요. B는 30도예요. 그래서 각 A는 몇 도가 돼요? 60도가 돼요. 여기 60도가 되는데 선분 AD와 선분 CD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여기도 60도가 되고, 즉 삼각형 ADC는 정삼각형이 되겠죠. 그럼 여기 60도, 여기 AC의 길이가 AD의 길이와 같으니까 4cm가 되고요. 정삼각형. 그럼 여기 CD도 4cm가 돼요. 자, 그런데 삼각형 DBC가 여기가 60도예요. 그럼 여기가, 자, 여기가 30도고요. 여기가 60도예요. 그럼 요 한 내각의 크기도 30도가 되겠죠. 그러면 삼각형 DBC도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선분 DB의 길이와 선분 DC의 길이가 4cm로 같겠죠. 따라서 선분 AB의 길이는 여기 4cm, 여기 4cm에서 8cm가 됩니다.
자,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접었다 그러면 엇각의 크기 같고요. 접은 각 크기 같아요. 크기가 같다. 자, 여기를 요 각을 A라고 하면 여기도 A가 돼요. 왜? 종이를 접어 올렸으니까 접어 올린 각과 여기 올린 각과 남은 각, 요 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겠죠. 그리고 직사각형 하면 두 변이 평행이니까 요 각은 서로 엇각이라서 같아요. 그래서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접었다라고 하면 아, 엇각의 크기가 같고 접은 각의 크기가 같구나. 자, 그러면은 이 A가 여기 A와 여기 A, 얘는 접은 각이라 크기 같고 얘는 엇각이라 같다고 했지요. 이 A가 110도가 돼야 돼요. 각 B가 70도니까. 자, 그럼 A는 55도가 되고요. 그럼 각 X는 평각에서 55도를 빼도 되고 여기 깃발 이용해서 두 내각의 합과 같으니까 125도가 됩니다.